Try to love and love. We try to love and go inside to mesh love your shackles. I feel like a danger when we survive. We can hold all night. I wake up early and we go inside.
몇 마리 잡으셨어요, 지금?
세 마리.
네 마리야?
세 마리.
세 마리?
예.
갑오징어로?
아니, 쭈꾸미 하나, 갑오징어 두 마리.
쭈꾸미 하나 갑오징어.
예.
아직 완전 초반이니까 뭐 괜찮은 조황 같은데, 지금. 다른 분들 이렇게. 어때요? 조황이 어떠십니까, 지금?
지금 갑오징어 한 마리, 쭈꾸미 두 마리. 갑오징어 사이즈 괜찮았어요.
갑오징어를 먼저 노리세요? 아니면 쭈꾸미를 노리세요?
둘 다요.
다 노리세요.
갑오징어가 좋겠죠. 그러니까 갑이죠. <laughs>
아, 큰데요?
감사합니다. 그냥 잡히는 대로.
잡히는 대로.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주로 노리는 게 갑오징어 노리면 좀 더 사이즈가 크잖아요. 무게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예, 무게 때문에 아마 갑오징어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예상은 갑오징어 몇 마리 정도 예상?
저 벌써 한 마리 잡아서 다 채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갑오징어 한 몇십 마리 잡아야 오늘 또 순위권 들지 않을까요?
아, 순위에 상관없고 그냥 즐겁게 하는 게. 네.
자, 오.
I feel like a player. I'm so sorry. Bring me the legacy. I'm so fun. I feel like the energy and go inside my mind. Hey, I'm so fun.
<laughs>
아, 그래요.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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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자, 동영상입니다, 이거는. 자, 지금 갑오징어 잡으셨는데, 어때요?
예.
느낌이 어떻게 와요?
바닥 걸린 좀
바닥 걸린 것처럼? <laughs>
가보는 게
네.
아이고, 이 와중에 잡으셨어. 우와, 실력자신데요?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잡으셨어. 배가 움직이는 거.
아이고.
낚싯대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아주 추천해서 했는데 굉장히 느낌이 좋고요.
이거
어, 상당히 부드러워요. 손에, 그 손 맛이라는 게 여기서 제대로 느끼는 그런 기분이에요. 낚싯대.
오늘 처음 써보는 낚싯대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누가 추천해 줬는데 아주 좋다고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감이 좋아요.
어쩌다가 잡으신 거예요?
아, 입질이 와서 확 챙겼어요. <laughs>
오늘 이 낚시하러 오신 거 아니죠?
네, 갑오징어 하러 왔습니다.
얼마나 잡으셨어요?
한 스무 마리쯤 되는 것 같아요.
갑오징어 몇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예.
근데 갑오징어를 많이 잡아야 중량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글쎄 말이에요. 예.
<laughs> 많이 잡으셨네요?
예.
몇 마리 잡으셨어요?
한 열다섯 마리, 스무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오늘 순위 예상하십니까?
꼴등할 것 같은데요.
일 등이요?
<laughs> 꼴등이요.
꼴찌. 그래도 아직 시간 많이 남으니까, 예, 아직 기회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잘 안 나가네.
제가 쭉 돌아보니까 지금 현재 거의 상위권이신 것 같은데, 어떻게 쭈꾸미 갑오징어 잡는 비기라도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요?
뭐 운이 좋았던 거죠. 뭐 제가 실력이 좋나요? <laughs>
특별한 방법 없으세요?
뽕돌 감을 좀 잘 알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손 감각이 어, 집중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운이지 않을까요? <laughs>
아, 원래 그런 일을 좀 하세요? 손의 감각을 좀 느끼는 일?
아니, 아, 그런 쪽의 일이긴 하죠.
아, 그래요?
예, 뭔가를 만드는 일이니까 어, 목수 일하고 있어요.
어떤 거 하시는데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손 감각이 되게 좋으신가 보네.
네. 목수도 하고 뭐 전기도 하는데 집중한 거죠, 뭐.
아,
<laughs>
아, 집중력이 좋으시고.
네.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예, Banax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필입니다. 오늘 그 블루비 선상낚시대회 이 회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제 거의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예, 이제부터 그 선수분들의 어떤 조과를 좀 탐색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오늘 그 어떤 상황이었는지 선장님한테 한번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장님.
잠깐 나와주시죠.
나가면 안 되는데 지금.
<laughs> 오늘 그 인천 연안부대 그 스모키오 선장님이십니다. 자,
예, 안녕하세요.
오늘 그 물때가 어떻습니까?
예. 아, 물때는 별로 안 좋죠. 어, 오늘 물때는 마이너스 사리에 일 년에 뭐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물센 날이에요. 그러다 보니 오늘 조과가 큰 조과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 물때 대비해서 갑오징어가 잘 나와줘서, 어, 오늘 나오신 손님들, 조사님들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오늘 그래도 대회라 그래가지고 좀 실력이 출중하신 분들 많이 오셨나봐요. <laughs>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래도 어느 정도 보니까 굉장한 효과를, 네.
이제 잘 잡아내시고, 어, 대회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막 애기나, 아, 채비나, 아, 단단히 준비하신 것 같아서, 에, 잘 잡아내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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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력 있게 또 낚시를 해봤.
그러죠. 예.
자, 이제부터 그러면은 이제 세 시 삼십 분에 이제 종료가 되는데, 세 시 삼십 분부터 천천히 이제 많은 분들의 이제 조과를 한번 탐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이것으로 어, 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오세요, 통째로. 막만 들고 오지 마시고 통째로 가져오세요.
위에 있는 거 가져와. 오늘 삼 등 하셨는데 어떻게 소감이 어떠세요?
예, 저기 물때도 안 좋고 여러 가지 악조건 쪽에서 그래도 바낙스 측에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만족하게 낚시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삼 등까지 하신 어떤 주요 공략 채비나 뭐 이런 게 있나요?
쉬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쉬지 않고 집중력 있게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오전에 채비를 다 날려갖고 좀 아쉬워요.
더 하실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채비 때문에 오늘 그래도 이 등까지 하신 요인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예. 예. 그냥, 그냥, 노, 요, 그건 잘, 어, 그냥, 예, 열심히.
열심히 집중력 있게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저에게도 이런 행운이 오다니 좋습니다.
오늘 뭐 일 등의 요인이 어떤 거라고 보세요?
애기 살, 색깔을 선택을 잘한 것 같습니다. 약간
물때나 뭐 물색이나 이런 걸 보시고 선택하신
아, 그런 거는 볼 줄 모르고요. 뭐 그 수평애기 미꾸라지 색 같은 거를 그냥 처음부터 쭉 썼는데 중간에는 좀 안 나오기도 했는데 그냥 쭉 그걸로 밀어붙였습니다. 근데 좋은 조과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